안녕하세요. 다모아 분양 TV입니다. 지난번에 고양장항 제일풍경채 아파트 분양 정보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특별공급 청약 신청을 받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목 그리고 타입별 경쟁률 상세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다자녀 특별공급 결과입니다. 84A타입 배정세대는 총 67세대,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10건, 기타 지역 1건, 총 11건 접수가 되었고요. 청약 경쟁률은 0.16대 1로 미달입니다. 84B타입의 배정세대는 총 33세대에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3건, 기타 경기 1건, 공급세대 수 대비 미달이고요. 84C타입 배정세대 수는 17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2건으로 역시나 해당 타입도 미달이네요. 다음으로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결과입니다. 84A타입 배정세대 수는 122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이 107건, 기타 경기 53건, 기타 지역 84건으로 총 204건 접수로 1.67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요. 84B타입 배정세대 수는 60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12건, 기타 경기 11건, 기타 지역 8건으로 총 31건 접수되어 해당 타입도 미달이네요. 84C타입의 배정세대는 31건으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16건, 기타 경기 9건, 기타 지역 2건으로 총 27건, 공급세대 수 대비 역시나 미달입니다. 다음으로는 생애최초 특별공급 결과인데요. 84A타입 배정세대 수는 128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이 175건, 기타 경기가 58건, 기타 지역 84건으로 총 317건, 2.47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요. 84B타입의 배정세대 수는 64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27, 기타 경기 15, 기타 지역 8건으로 총 합계 50건으로 접수 미달입니다. 84C타입의 배정세대는 33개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30건, 기타 경기 6건, 기타 지역 4건으로 총 합계 40건으로 1.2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인데요. 84A타입의 배정세대 수는 20세대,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12건, 기타 경기 3건, 기타 지역 3건으로 총 합계 18건, 84B타입의 배정세대 수는 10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3건만 접수가 되었네요. 마지막으로 84C타입의 배정세대는 5세대로 청약 신청 접수는 해당 지역 1건, 기타 경기 2건, 기타 지역 1건으로 총 합계 4건으로 접수가 되었는데요. 고양 장항 제일풍경채 특별공급 타입별 총 공급세대 수는 710가구로 다자녀 17건, 신혼부부 262건, 생애최초 407건, 노부모 부양 25건, 기관 추천 52건으로 총 763건이 접수가 되어 평균 경쟁률은 1.07대 1로 나왔습니다.
특별공급 항목별로 공급세대수 대비 미달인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특공을 신청하신 분들과 신특 84B타입과 C타입, 생초 84B타입을 신청한 경우도 지금 현재 미달이어서 접수하신 분들은 당첨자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동호수 추천 배정만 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청약 1순위 접수 일정인데요. 1순위 접수 결과 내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모아 분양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